네, 도전 상한가 새로운 전략주에 대해서 힌트를 제시해 드릴 텐데요. 오늘 새로운 전략주 어떤 힌트를 주실 건가요?
어, 일단 오늘도 역시 화장품 관련주를 준비해 왔습니다.
네. 어, 화장품 좋아하시나 봐요.
화장품, 뭐 저 화, 지금도 메이크업 하는 거 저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
네. 어, 답답하시죠?
답답하고.
그쵸.
아, 저는 이제 코로나 때 어떻게 여성분들 화장을 하고 다녔는지 너무 놀랐어요.
네. 네. 어, 묻죠.
마스크 이게 쓰면 이제 묻어나오고, 와, 나 못하겠다.
그쵸. 아, <laughs> 네.
<laughs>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, 저는 방송 끝나자마자 가서 바로 지우거든요.
네. 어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아, 그런가요?
네. <laughs>
그래서 이게 지금 또 오늘 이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그걸 또 이겨내는 게 뭐겠습니까?
음. 네.
예, 멋지고 아름다워지고 싶은 욕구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우리나라 한류의 중심에 섰던 게 또 이 화장품이기 때문에 중국 소비하면 또 화장품을 뗄래야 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?
음.
그래서 오늘도 제가 화장품을 가져왔고요.
네.
작년 시월 기준으로 색조 화장품의 일본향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한류 하면은 중국도 있지만 또 어디가 있죠? 일본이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.
그쵸.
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또 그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막 일본에서도 패러디하는 거 보고 역시 이제 한류가 대단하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. 어, 대단하다. 네.
역시 문화의 힘은 대단합니다.
음.
김구 선생님이 그렇게 강조한 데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한없이 이제 뭐 뭐라고 했는데 기억은 안 납니다.
네. <laughs>
네. <laughs> 문화의 힘을 원한다 그러셨는데 역시 이제 문화 콘텐츠가 이렇게 강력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, 이 일본향 매출도 결국 이제 뷰티 쪽에서는 우리나라가 제가 봤을 때 한중일 중에서는 뷰티나 콘텐츠 쪽에서는 한국이 꽉 잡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뭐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.
그쵸.
그래서 reopening이 시작된다라고 하면 일본향에서도 지금 일본향 매출도 성장률이 계속 각광이 되고 있고, 중국 법인에서도 지금 상하이 이 공장 생산 가동이 이미 시작됐습니다.
음.
얼마 전에 여러분들 엄청 날씨가 뿌연 날이 있었어요. 한 몇 달 전에.
네.
중국 그 공장 돌리기 시작해서 그런 거거든요.
음.
예, 이제 지금 중국에서 벌써 공장 돌리기 시작했다라는 거.
네. 좀 잠잠하다가, 네.
이제, 예, 이제 reopening 시작됐다라는 겁니다.
그쵸. 다시 경제 재개가 이루어지면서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와서 거기서도 열심히 중국 공장에서 화장품 만들어서 열심히 또 이제 팔 겁니다.
음.
돈 많이 벌겠죠?
네.
돈 많이 버는 기업. 이 기업 돈 벌면 여러분들, 나는 돈 못 벌고 있는데 다른 사람 돈 벌면 배 아파요, 안 아파요? 배 아프죠?
아프죠. 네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 돈 벌고 있는 사람 등에 올라타면 됩니다. 오늘 이 기업의 등에 올라타시면 돼요. 돈 잘 벌고 있고 국내 최대 포인트 메이크업 오디엠 전문 업체입니다.
음.
그래서 이 reopening이 시작되게 되면 먼저 얘기가 나오는 게 색조 화장품부터 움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색조 화장품부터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이 오디엠 관련해서도 할 얘기가 많은데 오디엠까지 얘기하면 시간이 되려나?
음.
예.
이제 여러분들 이 오디엠 같은 경우에도 결국 화장품이 공장에서 화장품 만들어가지고 브랜드 마크만 찍어서 파는 게 있고, 그리고 완전히 브랜드 마케팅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마케팅할지까지 다 짜가지고 만드는 회사들이 있어요. 근데 이런 총괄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렵고, 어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대단한 건데 뭐 그러한 부분 사업을 진행하는 게 또 이제 오디엠 업체들입니다.
음.
그래서 저는 오늘 이 기업 여러분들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요.
음.
어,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기업 통해서, 그리고 화장품, 여행, 제가 뭐 카지노, 호텔 이런 쪽도 여행까지 많이 말씀드리죠. 중국 소비가 상반기를 장악하는 섹터가 될 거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이 종목 온라인 공개 방송 참여하셔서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오늘의 새로운 전략주 힌트로는 먼저 여덟 글자로 좀 종목 이름 길고요. 또 화장품 관련해서 일본향 성장률도 높고 또 중국에서도 공장이 가동 시작된 만큼 앞으로 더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다 의견 주셨습니다. 그리고 방송 끝나고 직후에 이어지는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 들어오시면 방금 전에 말씀해드린 종목과 함께 오늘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 강의해 주신다고 하니까요. 방송 이후에 참여하셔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힌트를 제시해 듣고 힌트를 아시는 분들은 정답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고 사이트 입장하신 다음에 단타장인 전문가님 사진 아래 방송 입장 버튼이 있으니까요. 클릭하셔서 곧 이어지는 아홉 시 방송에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방송에서 제공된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